うことはあんまり楽しくないですけど、悪い魔物さんを放置なんて絶対できません。クローチェ、戦闘開始します。
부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칠월 이십팔일에 출시될 예정인 패스 캐릭터 클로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ナイトさんのために頑張っちゃいますよ。
클로체는 중열에서는 물리 딜러 캐릭터입니다. 위치값 삼백칠십삼으로 우즈키의 뒤, 할로윈 레이의 앞에 섭니다. 유니언 버스트는 일정 범위 내의 적에게 물리 데미지를 주고 자신을 풀 차지 상태로 만듭니다. 풀 차지 상태가 되면 무의미처럼 스킬과 행동 패턴이 변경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배터리라는 스택을 일곱 개 충전합니다. 그리고 이 유버의 첫 히트는 반드시 크리티컬이 발동하죠. 또 이미 배터리가 충전되어 있는 상태라면 크리티컬 데미지가 세 배로 증가하는 버프를 겁니다. 반면 배터리가 충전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면 물리 공격력과 행동 속도를 증가시키는 버프를 거는데, 여기서 행동 속도는 무려 삼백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유니언 버스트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オートマトンの本気です。ドカンといきます。ギガンティックアームパンチ、私たちのお手柄です。
일 스킬은 최후방에 있는 적 하나에게 데미지를 주고 그 적의 크리티컬 피격 데미지량을 증가시키는 디버프를 겁니다. 일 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ロケットパンチ、ロケットパンチ。
이 스킬은 자신의 물리 공격력과 물리 크리티컬 능력치를 증가시키는 버프를 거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出力アップ、出力アップ。
자, 그럼 계속해서 유니언 버스트 발동 후 풀 차지 모드가 되면 변화하는 스킬에 관해서도 알아봅시다. 풀 차지 모드의 일 스킬은 최후방에 있는 적 하나에게 데미지를 주고 그 적의 크리티컬 피격 데미지량을 증가시키는 디버프를 겁니다. 여기까지는 원래의 일 스킬과 똑같습니다만 추가적으로 일 히트째의 판정이 반드시 크리티컬이 뜨며 크리티컬이 떴을 때의 데미지가 세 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스택을 한 개 소모합니다. 풀 차지 모드의 일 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フルパワー、フルパワー。
풀 차지 모드의 이 스킬은 기존의 이 스킬의 물공 물크 증가 버프에 더해 일정 범위 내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 판정이 추가됩니다. 이 스킬 역시 일 히트째의 판정이 반드시 크리티컬이 뜨며 크리티컬 발생 시 데미지가 세 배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배터리 스택을 한 개 소모하죠. 풀 차지 모드의 이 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やっつけちゃいますよ。やっつけちゃいますよ。
또 클로체는 라비리스트와 비슷하게 유니언 버스트를 해제시키면서 강력한 공격을 하는 패턴이 있는데, 클로체의 경우 유버 발동 후 일곱 번째 행동에 반드시 발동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스킬은 범위 내 적에게 커다란 물리 데미지를 주는 대신 티피를 전부 깎아버리며 행동 속도가 삼백 퍼센트 감소되며 삼 초간 침묵에 걸리고 배터리 스택을 일곱 개까지 감소시킵니다. 스토리에서 방전이 되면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것을 인게임에도 잘 반영시켰다고 할 수 있겠죠. 이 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ディスチャージ。
이엑스 스킬은 에이치피를 중 올려줍니다. 오성 달성 시에 대로 강화됩니다. 왜 다른 캐릭터와 다르게 공격력이 아닌지는 좀 의문이 남습니다만 아무튼 에이치피를 올려줍니다. 근데 이게 마냥 안 좋다고는 할 수 없는 게 오성 이엑스 스킬이 체력을 이만가량 올려주기 때문에 딜러인 클로체가 어느정도 탱킹을 하는데 큰 보탬이 됩니다. 클로체의 행동 패턴은 전투 개시 시 이 스킬, 일 스킬, 이후 평타, 일 스킬, 이 스킬, 평타, 이 스킬의 사이클로 반복됩니다. 또 유니온 버스트 발동 중에는 이 스킬, 일 스킬, 이 스킬, 일 스킬, 이 스킬, 일 스킬, 해제 스킬의 반복 패턴이 적용됩니다. 클로체는 패스 캐릭터로서 출시되어 얼마 전에 육성을 받고 야심차게 떡상한 무의미를 손쉽게 발라버릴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지고 등장했습니다. 멀티타겟의 새로운 왕조를 열어나갈 선두주자로서 전장에 합류하게 되었죠. 그런데 클로체는 스킬의 컨셉으로 보면 적절한 demerit도 있고 의문이 남는 이엑스 스킬도 있고 해서 정말 괜찮을까라는 불안이 남긴 했습니다만 실제로 이러한 불안 요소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수준의 강함을 보여줬습니다. 우선 유니온 버스트 해제 패턴에 많은 demerit가 있다는 점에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게 클로체는 라비랑 다르게 유니온 버스트를 겹쳐 쓸 수 있습니다. 라비리스타나 무의미 같은 경우는 유니온 버스트 사용 중에 또다시 유니온 버스트를 쓸 수 없지만 클로체는 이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니온 버스트를 쓰면 행동 패턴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사기 버프는 그대로 유지되고 overheat 스킬은 그만큼 늦어지게 되죠. 사실상 천 유버를 쓰고 일곱 번 행동하기 전에 다시 유니온 버스트를 써줄 수만 있으면 풀 차지 모드는 무한 유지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를레온 같은 데서 사용하는 걸 보면 일곱 번 행동은 고사하고 일, 이 행동만에 계속 유니온 버스트를 써버리는 무시무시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신데렐라 마오 같은 캐릭터와 절묘한 조화를 이루면서 그야말로 무한동력을 선보여줬습니다. 이런 식의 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클로체의 마지막 방전 패턴은 실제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라비나 무의미처럼 딜 로스 구간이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좋다고 할 수 있겠죠. 또 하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엑스 스킬에서 에이치피가 올라가는 것은 어떤 의미로 신의 한 수로 작용했습니다. 오를레온에서도 딜탱을 서면서 싸울 수 있을 정도로 생각보다 좋은 유지력으로 파티의 부담을 간접적으로 덜어줄 수 있는 역할까지 해낼 수 있게 되죠. 다만 수영복 미미보다 위치값이 뒤인지라 수미미가 전장을 받고 난 뒤로는 이 부분이 조금 퇴색되는 부분은 없잖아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분명 demerit로 달아놓은 클로체의 스킬 구성이 크게 의미를 부여받지 못하면서 클로체를 클전에서 미쳐 날뛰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등장과 동시에 육성 무의미를 발라버렸다라는 말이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클로체는 비단 클랜전 멀티타겟뿐만 아니라 각종 피브이에서도 필수 픽으로 활용됩니다. 오히려 피브이가 타겟이 많은 컨텐츠가 대부분이기에 루나의 탑이나 던전 같은 곳에서도 가감없이 활약할 수 있게 되죠. 반면 시작과 동시에 강력한 화력이 나오지 않는다는 부분에서 아레나에서 사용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종합적으로 클로체는 아레나를 제외한 피브이 전반과 클랜전 멀티타겟에서 굉장히 좋다고 평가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 베스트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이름값을 톡톡히 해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뽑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 섭은 이 클로체 패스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수영복 러쉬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쉬어가는 구간도 있고 학례 행사인 반주년 무료연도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초반부인 클로체와 이어지는 수영복 네네카 픽업에만 조금 힘을 주면 좋을 것 같네요. 팔월에는 클로체와 수네카는 데려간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뿌바! 근데 클랜전 사 일차에 얘가 나오는 게 맞나?